교회가 주님으로부터 책망만 들었어요. 이 일곱 교회는 세상의 모든 교회의 모델들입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까요? 책망받는 교회보다 칭찬 듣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누가 책망받는 교회에 다니고 싶겠어요? 그렇잖아. 누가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교회를 다니겠어요? 그런 사람들은 별로 없겠지만 요즘은 안티들이 너무나 많아서 교회에 대해서 엄청난 핍박을 가합니다. 예? 안티들 무섭습니다. 노골적으로 교회를 향해 욕을 하고 손가락질하고 굉장히 핍박을 가합니다. 책망받는 교회에 다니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나 이왕 다닐 것이라면 칭찬받는 교회를 다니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칭찬과 책망은 교회의 크기나 외형에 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예. 교회 사이즈하고는 성도가 많고 적으면 관계없더라는 거예요. 주님이 기뻐하는 일에 헌신하고 순종하는 교회라면 비록 그 교회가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아무리 큰 교회라 할지라도 엄한 책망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아무리 교회가 사이즈가 크다고 하더라도 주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다면 그 교회는 주님으로부터 책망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가페 교회도 소망이 있습니다. 비록 30명도 안 되고 50명도 안 되는 작은 교회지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순종하고 헌신하면 우리 주님의 칭찬은 분명할 줄로 믿습니다. 예. 두 번째로 우리 교회를 좋은 교회로 건강한 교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지도자의 위치와 중요성을 알아야 됩니다. 2장 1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는 이가 이르시되. 이 말씀 중에서 교회 사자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바로 에베소 교회 사자가 누굴까요? 그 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예. 그 두 가지 견해, 이 사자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학자들 중에 두 가지 견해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천사라고도 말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교회 목사라고 하는 견해가 있는데, 저는 그 두 번째 견해를 주장합니다. 교회 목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천사에게 뭐 편지할 일 있어요? 편지할 일 없잖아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 목사에게 주님께서 편지를 쓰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곱 별을 일곱 사자라고 표현했는데 그 일곱 별이 일곱 목회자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교회 양떼들을 위해서 교회마다 지도자를 세우시고 양들을 이끌어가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도자 위치나 책임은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잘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주님이 오른손에 붙들고 계신다고 하신 것입니다. 왜 하필이면 오른손이냐? 너무나도 중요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사실 교회 목회자 하나가 무너지면 교회가 처참해지는 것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목사 한 사람은 단순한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탄이 타켓을 누구에게 두나 목회자에게 두는 거예요. 목회자를 어렵게 만들고 목회자를 힘들게 만들고, 그래서 목회자가 기밥해버리면 교회 없어지는 거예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 책임이 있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잘못 뛰면 제가 책임을 지어요. 여러분이 문제가 있으면 제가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는 늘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찬송을 불러야 되는 거예요. 힘든 거예요. 성도가 교회에 상처를 받고 떠나면 그처럼 가슴 아픈 일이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가슴 아프지만 아마 목사보다 가슴 아프지는 않을 거예요. 성도가 시험에 들면 나는 가슴이 찢어질 정도로 아픔을 당해요. 겉으로는 태연한 척 하기도 하지만 속은 다 썩는다는 걸 아세요, <laughs> 여러분. 예. 비단 여기에 서 있는 이 홍산 목사뿐만 아니라 모든 목회자들이 똑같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목사들이. 그래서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우는데 간질환이 제일 많은 것이 목회자들이래요. 간이 아주 나쁘다는 간이 목회자들은. 너무 속이 많이 타니까 성도가 시험 들어도 아프고, 성도가 어떤 가정에 좀 힘든 일이 생겨도 가슴 아프고, 하여튼 목회자는 온통 성도들의 삶 하나하나에 행동 하나하나에 온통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도가 잘 되고 그래야 목회자가 편해지는데, 성도가 좀 가슴 아픈 일 당하고 뭔 일이 안 되면 목회자 가슴이 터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여러분 성도들을 향해서 책망치 않을 때가 많아요. 책망할 때도 있지만 거의 직접적인 책망을 많이 안 씁니다. 왜냐하면 책임이 지도자에 있기 때문에 그 책임을 하나님은 목회자에게 책망을 하시는 거죠. 지도자에게 책망을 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그 책임 때문에 때로는 이 강단에서 말씀을 외칠 때에 정말 침을 튀겨가면서 때로는 소리를 버럭버럭 질러대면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 책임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여기 서 있는 홍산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아, 기도 안 하기 싫은가 봐. 아멘 소리도 안 하는 거 보니까. 그리고 사랑도 해주세요. <laughs> 네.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건강하고 교회가 건강한 것입니다. 목회자와 여러분의 관계는 공동체 운명체입니다. 공동 운명체입니다. 아멘. 공동 운명체예요. 어떤 목사님이요, 미국 시골에서 15년 정도 목회를 하는데 그곳에는 즐길 문화가 없고 또 삶이 아주 단조롭고 게다가 한인들이 얼마 없으니까 외롭고 문화 충격도 커지더라는 것이죠. 그 목사님은 인터넷도 좋아하지 않으니까 점점 마음이 메말라지는 거예요. 외로우면 인터넷 할 줄 알고 그러면 인터넷을 통해서 자료도 좀 이렇게 보고 말씀도 듣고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컴퓨터를 못하니까 아예 볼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골 지역에 사는 국제 결혼한 한국 여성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불타는 사명을 가지고 그것을 찾아갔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내면 속에 기쁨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민 목회가 그렇더라고요. 이민 목회가. 예. 그래서 어느 날 목사님이 탈출구가 하나 생겼는데 뭐냐면 어쩌다가 낚시하는 것을 낚시를 하게 됐어요. 낚시를 하게 됐는데 재미가 있는 거예요. 낚시하는 게 너무너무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낚시를 다니는 횟수가 잦아지면서 생각해 보세요. 나와서 하루 종일 가서 낚시하면 얼굴이 시커멓게 다 골프 치는 거하고 비슷하겠죠. 시커매지는 것이 교인들의 눈에 아, 우리 목사님 왜 이렇게 얼굴이 새카매졌지? 그러면서 낚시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교인들이 어떤 말하기 좋은 교인이 우리 목사님은 낚시만 다니게 돼, 낚시만 한대, 낚시만 하러 다닌대, 이렇게 말을 퍼뜨리고 다녀가지고 이 목사님이 결국 낚시도 못하게 되어서 몰래 몰래 숨어서 가끔 다닌대요. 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넉넉한 삶을 서로 보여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예. 어떤 개척교회 목사님은요, 수요 예배를 교회가 이제 드렸는데 교인들이 안 나오니까 어떤 그 수요 예배, 수요일 날 그 시간에 어떤 전도 세미나가 있어서 거기를 참석하게 됐대요. 그런데 한 번도 나오지 않는 성도가 수요일 날 나와가지고 문이 잠겨 있으니까 세상에 목사님이 수요일 날 예배도 안 나온다고 그러고 떠들고 다니라는 거예요. 저도 그런 경험을 해봤어요. 새벽 예배를 매일같이 나가다가 어쩌다가 제가 깜빡 못하고 못 나갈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따라 새벽 예배 한 번도 안 나오는 사람이 새벽 예배 나와갖고 목사님이 새벽 예배도 안 나온다 그러고 다니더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목사님이 새벽 예배도 안 나오고 수요 예배도 말없이 안 나오느냐고 하면서 목사를 힘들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목사는 끝까지 교회를 지켜야 하지만 형편에 따라서 또 빠질 수도 있잖아요. 세미나를 간다든가 목사님들과 어디를 다녀온다든가 이럴 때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가면 교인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목사님 세미나 잘 갔다 오세요. 잘 다녀오십시오. 저희들이 대신 기도할게요. 하고 자기들끼리 더 은혜롭게 기도를 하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럼 더 재밌을 거라고요. 목사가 한 번 좀 빠져주니까. 우리 아가페 교회도 제가 혹시 어디를 가더라도 돌아가면서 설교도 하고 기도도 좀 한번 해보세요. 그러고 우리가 제가 다음 주에 수요일 날 빠져요. 15일 날 화요일 날부터 18일 날 금요일까지 플로리다에 있는 올랜도에서 우리 한인 침례교회 전국 총회가 있는데 월요일 날부터 시작하는데 월요일 날 못 가고 화요일부터 가서 금요일 날 오게 됩니다. 그러나 수요일 날 제가 없어서 예배를 여러분들께 좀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도는 우리 박선희 집사님이 좀 하시고 그래서.